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인천 남동구에서 인천시청역 한신더휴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인천 남동구 간석동 성락아파트 재개발 현장으로 469세대 중 전용면적 46에서 84, 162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경원초등학교와 인천예술고, 중앙근린공원 등이 있으며 인천 1호선이랑 2호선 이용할 수 있는 인천시청역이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현대홈타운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5억 3,800만 원 수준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 인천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그리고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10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 통장 가입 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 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